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생을 성실히 살아오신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은 지금 과연 안녕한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멀리 해외에 나가 있는 자녀가 부모님께 고이 보내온 용돈, 작년에는 분명 넉넉하게 느껴졌는데 어쩐 일인지 올해는 조금 덜 들어온 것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으시죠. 혹은 평생 모은 귀한 돈으로 해외 주식에 투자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 가치가 뚝 떨어져 마음을 졸이거나 반대로 기대 이상으로 훌쩍 뛰어올라 깜짝 놀랐던 경험도 있으실 테고요. 도대체 내 자산의 가치를 이렇게 들었다 놓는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힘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가 애써 모으고 불려온 돈의 가치가 왜 이렇게 시시각각 변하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하면 불안하기만 할 뿐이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이 시간부터 여러분은 자신의 자산을 현명하게 지키고 더 나아가 불려나갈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지혜를 얻게 되실 겁니다. 막연하게만 느껴졌던 금융의 세계가 여러분의 일상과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지 함께 탐험해 볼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위한 금융의 기초 지혜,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그 해답을 찾아가 보시죠. 그렇다면 먼저 이런 중요한 질문을 던져볼까요? 왜 지금, 특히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 외환과 절세라는 주제가 이토록 중요한 이야기로 다가와야 할까요? 어쩌면 복잡하고 어려운 전문가들의 영역이라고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이 두 가지 개념이 바로 여러분의 일상과 삶에 깊숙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이내 깨닫게 되실 겁니다. 생각해 보시죠. 힘들게 일궈온 소중한 은퇴 자금, 그 돈을 어떻게 관리해야 가장 안정적이고 현명할지 늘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혹시 해외여행을 계획하고 계신가요? 아름다운 풍경을 기대하며 여행 팸플릿을 넘겨보는 그 순간에도 환율은 여러분의 여행 경비에 조용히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더 넓게 보면 비행기 너머 먼 타국에서 지내는 자녀분과의 교류는 어떻습니까? 자녀가 보내주는 생활비나 용돈, 혹은 여러분이 자녀에게 보내는 선물 하나까지도 바로 이 외환 변동과 무관하지 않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신문 경제면에서 흘러나오는 복잡한 환율 그래프나 국제정세 기사를 보며 고개를 갸웃했던 경험도 있으실 겁니다. 그 모든 것이 바로 여러분의 지갑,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가치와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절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세금을 덜 내는 기술적인 문제라고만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패가 되어줍니다. 특히 상속이나 증여를 계획하고 미래를 위한 자산 계획을 세우실 때 절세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지혜임을 깨닫게 되실 겁니다. 평생을 일구어 온 소중한 자산을 자녀나 손주들에게 물려줄 때 불필요하게 많은 세금을 내지 않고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이전하는 방법을 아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이니까요. 미리 준비하고 계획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자산을 훨씬 더 단단하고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결국 외환 변동과 절세는 단순히 경제 전문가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은퇴 후에 안정적인 삶을 꿈꾸고 사랑하는 가족들과의 교류를 이어가며 미래를 위한 자산 계획을 세우는 모든 시니어 여러분의 현실적인 이야기인 셈이죠. 이 두 가지 요소를 이해하고 대비하는 것이야말로 급변하는 시대 속에서 여러분의 자산을 굳건히 지켜나갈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임을 확신합니다. 막연한 궁금증과 약간의 불안감을 넘어 이제는 이 모든 것에 대한 명확하고 실질적인 해답을 찾아 나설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위한 여정에 저희가 든든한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여정의 든든한 길잡이가 되어드리기 위해 오늘은 좀 더 구체적으로 두 가지 중요한 질문에 답해보려 합니다. 바로 왜 지금 시니어에게 외환과 절세가 그토록 중요할까요? 그리고 우리의 돈 가치를 흔드는 보이지 않는 손, 외환 변동의 실체는 무엇일까요? 하는 물음들이죠. 이 질문들에 대한 명쾌한 답을 함께 찾아가며 여러분의 자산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지혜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외환과 절세가 왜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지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간혹 외환이나 절세라는 단어를 들으면 복잡한 경제학 용어처럼 느껴져 나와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들여다보면 이 두 가지 개념은 사실 우리 시니어 여러분의 일상과 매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해외로 유학을 떠났거나 직장을 잡아 터전을 잡은 자녀가 부모님께 생활비를 보내드릴 때를 상상해 볼까요? 작년에는 100만 원을 보내면 우리 돈으로 딱 그만큼이 입금되었던 것 같은데 올해는 같은 금액을 보내도 어쩐지 통장에 찍히는 돈이 조금 줄어든 것 같거나 반대로 더 많아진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환율 변동이 만들어내는 마법 같은 현상이죠. 내 자녀가 애써 벌어 보내준 소중한 돈이 환율 때문에 그 가치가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또 다른 예시로는 평생을 알뜰하게 모아온 은퇴 자금으로 해외 주식이나 펀드에 투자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분명히 해당 기업의 실적은 좋아서 주가가 올랐다고 들었는데 막상 내 통장을 확인해보면 기대했던 만큼 수익이 나지 않았거나 심지어 손실을 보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기업 실적은 그저 그랬는데 엉뚱하게도 환율이 급등하면서 예상치 못한 큰 수익을 얻는 행운을 잡기도 하죠. 이처럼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환율 변동은 해외 자산의 가치를 직접적으로 좌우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떠나는 꿈같은 해외여행을 계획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에는 같은 예산으로 넉넉하게 다녀올 수 있었던 곳인데 올해는 환율이 올라 현지 물가가 비싸진 것처럼 느껴져 예산을 다시 짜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하죠. 이렇듯 외환 변동은 해외 거주 자녀와의 교류, 은퇴 자금 관리, 해외여행 등 시니어 여러분의 삶과 밀접한 다양한 상황에서 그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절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은퇴 후 안정적인 생활을 위해 연금을 수령하거나 오랜 기간 모아온 자산을 자녀나 손주들에게 물려줄 때 세금 문제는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됩니다. 똑같은 금액을 상속하거나 증여하더라도 미리 세금 계획을 세우고 적절한 절세 전략을 활용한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의 최종 수령액은 크게 차이 날 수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최대한 세금을 줄이는 것은 단순히 국가에 내야 할 돈을 아끼는 차원을 넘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이 온전히 다음 세대로 이어지도록 돕는 현명한 지혜가 됩니다. 결국 외환 변동과 절세는 시니어 세대가 자신의 자산을 현명하게 관리하고 미래를 계획하는 데 있어 반드시 이해하고 대비해야 할 필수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자산 가치를 결정하는 이 보이지 않는 손, 외환 변동의 실체에 대해 좀 더 깊이 파고들어 볼까요? 외환이란 말 그대로 외국 돈, 즉 다른 나라의 통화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환율은 이러한 외국 돈과 우리나라 돈을 서로 바꾸는 비율을 뜻하죠. 마치 시장에서 사과 한 개와 배 한 개를 교환하는 비율이 시시때때로 변하듯이 달러와 원화의 교환 비율인 환율도 늘 움직인답니다. 그렇다면 이 환율은 대체 무엇에 의해 결정되는 것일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 기업들이 외국의 물건을 많이 팔아서 달러를 많이 벌어들이면 시장의 달러가 풍부해지겠죠?
그러면 달러의 가치는 상대적으로 내려가고 원화의 가치는 올라가게 됩니다. 즉, 원화 강세, 환율 하락이 일어나는 겁니다. 반대로 우리가 외국 물건을 많이 사오거나 해외여행을 많이 가서 달러를 많이 쓰게 되면 시장의 달러가 부족해지면서 달러의 가치는 오르고 원화의 가치는 내려가게 됩니다. 원화 약세, 환율 상승이 되는 것이죠. 물론 환율을 움직이는 요인은 이처럼 간단한 무역 활동 외에도 정말 다양합니다. 한 국가의 경제 상황, 예를 들어 경제 성장률이나 물가 상승률, 그리고 기준 금리의 변화는 환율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금리가 높은 나라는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더 매력적일 수 있어서 그 나라의 통화 수요를 높여 환율을 끌어올리곤 합니다. 또한 국제 정세나 정치적인 안정성, 심지어는 특정 사건이나 뉴스 보도 하나하나도 환율을 출렁이게 만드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다의 파도가 수많은 바람과 해류에 의해 형성되듯이 환율 역시 예측하기 어려운 수많은 변수들의 복합적인 작용으로 결정되는 것이죠. 이러한 환율 변동은 우리의 자산과 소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해외 주식이나 채권에 투자했을 때 환율이 오르면 투자 수익이 더 커질 수도 있지만 반대로 환율이 내리면 수익이 줄거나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해외여행을 가거나 해외 직구를 할 때도 마찬가지죠. 환율이 낮을 때 환전하거나 물건을 사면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고 환율이 높을 때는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결국 환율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우리의 지갑과 자산의 크기를 좌우하는 강력한 경제 지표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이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의 소중한 자산에 끊임없이 영향을 미치는 외환 변동의 민낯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현명한 자산 관리의 첫걸음이 되어줄 것입니다. 우리의 소중한 자산에 끊임없이 영향을 미치는 외환 변동의 민낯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현명한 자산 관리의 첫걸음이 되어줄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말이죠. 이 외환 변동만큼이나 우리 자산의 크기와 미래를 좌우하는 또 하나의 강력한 요소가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바로 세금입니다. 많은 분들이 세금이라면 그저 내야 하는 것으로만 생각하시거나 복잡하고 어렵다는 이유로 애써 외면하시곤 하죠. 하지만 절세는 단순히 세금을 덜 내는 기술이 아니랍니다. 오히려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더욱 효율적으로 지키고 불려나가는 현명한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험한 비바람으로부터 집을 보호하는 튼튼한 방패처럼 말이죠. 이 지혜는 특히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 더욱 중요하게 다가올 것입니다.
평생 일궈온 자산을 자녀에게 물려줄 때 발생하는 상속세, 혹은 미리 도움을 주고 싶을 때 고민하게 되는 증여세 말이죠. 그리고 은퇴 후 안정적인 생활을 위해 받는 연금 소득세까지 이 모든 세금은 우리 삶의 중요한 전환점에서 피할 수 없는 현실로 다가오게 됩니다. 만약 이러한 세금에 대해 미리 계획하고 대비하지 않는다면 예상치 못한 세금 부담으로 인해 자산이 크게 줄어들거나 심지어 가족 간의 불필요한 오해나 갈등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자녀에게 집을 물려주고 싶은데 증여세 감면 한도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해 생각보다 많은 세금을 내게 된다면 얼마나 아쉬울까요? 반대로 사전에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시기에 분할 증여를 계획하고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금융상품을 활용한다면 합법적으로 세금을 절감하여 자산을 더욱 효과적으로 다음 세대에 전달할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절세는 단순히 돈을 아끼는 차원을 넘어 가족의 미래를 설계하고 평온한 노후를 준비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외환 변동과 이 절세의 지혜가 과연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함께 탐구해 볼까요? 많은 분들이 외환과 절세는 전혀 다른 별개의 영역이라고 생각하시곤 합니다만 실제로는 이 둘이 마치 톱니바퀴처럼 서로 맞물려 돌아가며 우리의 자산에 복합적인 영향을 미친답니다. 특히 해외 자산에 투자하거나 해외에 거주하는 자녀에게 자금을 보낼 때 혹은 해외에 있는 자산을 상속받거나 증여할 때 이 두 가지 요소를 동시에 고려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해외 주식이나 펀드에 투자하여 수익을 얻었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환율이 오르면 투자 수익이 더 커질 수 있지만 여기서 발생하는 양도소득에 대한 세금은 어떻게 될까요? 또한 환율 변동으로 인한 평가손익은 세금 계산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국내에서만 투자할 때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복잡한 문제들이 외환이라는 변수와 세금이라는 변수가 만나면서 새롭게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해외에 있는 자녀에게 재산을 증여하거나 반대로 해외에 계신 부모님으로부터 자산을 상속받는 경우에도 외환과 절세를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해외 자산을 국내로 들여올 때의 환율은 물론이고 각 국가의 세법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이중과세 문제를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등을 신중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만약 이러한 복합적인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섣불리 결정한다면 예상치 못한 세금 폭탄을 맞거나 오히려 자산 가치가 크게 줄어드는 안타까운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마치 두 개의 퍼즐 조각이 완벽하게 맞춰져야 하나의 그림이 완성되듯이 외환과 절세라는 두 가지 핵심 요소를 통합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고 현명하게 접근해야만 비로소 우리의 자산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더욱 키워나갈 수 있는 전략적인 지혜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이 두 가지 중요한 축을 어떻게 조화롭게 활용하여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를 품고 다음 이야기를 이어갈 차례입니다. 자, 그렇다면 외환의 변동성과 절세의 지혜, 이 두 가지 중요한 축을 어떻게 조화롭게 활용하여 우리 자산의 든든한 버팀목으로 삼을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을 품고 다음 이야기를 이어가 볼까요? 많은 분들이 이 두 가지 개념을 마치 서로 다른 길을 가는 것처럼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마치 한 몸처럼 움직이며 우리 자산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해외에 투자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단순히 투자 상품의 수익률만 볼 것이 아니라 환율 변동이 내 수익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이익에 어떤 세금이 붙을지 종합적으로 예측하고 대비해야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미국 주식에 투자하여 10%의 수익을 올렸다고 가정해보죠. 하지만 투자 기간 동안 원 달러 환율이 크게 하락했다면 한국으로 돈을 다시 가져올 때 실제 수익은 10%보다 훨씬 줄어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해외에서 발생한 투자 소득에 대한 양도소득세나 배당소득세까지 고려해야 하니 단순히 수익률만 보고 뛰어들었다가는 예상치 못한 손실을 보거나 세금 부담에 놀랄 수도 있는 일이죠. 마치 맑은 날씨에만 신경 쓰고 우박이 쏟아질 가능성은 생각하지 않는 것과 같다고 할까요? 마찬가지로 해외에 거주하는 자녀에게 자산을 증여하거나 반대로 해외에 있는 부모님으로부터 상속을 받을 때에도 외환과 절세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각 국가의 증여세 및 상속세법은 물론 한국과의 조세조약 여부, 그리고 자산이 어떤 통화로 되어 있는지에 따라 환율 변동의 영향까지 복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단순히 해외에 있으니 괜찮겠지라고 안일하게 생각했다가는 국제적인 세금 문제에 휘말리거나 어렵게 모은 자산이 세금으로 상당 부분 사라지는 안타까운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는 것이죠. 마치 복잡한 국제선 비행 경로를 짤 때 단순히 목적지만 보는 것이 아니라 경유지와 각 나라의 입국 규정까지 모두 확인해야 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외환 변동과 절세는 따로따로 고민할 문제가 아니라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우리의 자산 가치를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마치 망원경으로 멀리 내다보듯이 넓고 통합적인 시각으로 이 두 가지 핵심 요소를 동시에 바라보고 현명하게 접근해야만 합니다.
단순히 전문가의 조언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스스로 금융 지식의 퍼즐 조각을 맞춰나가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죠. 그래야만 예측 불가능한 금융시장의 파도 속에서도 우리 자산을 안전하게 지켜내고 더 나아가 현명하게 불려나갈 수 있는 전략적인 지혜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결국 외환 변동과 절세는 복잡한 전문가의 영역으로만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 우리의 삶과 소중한 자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가장 기본적인 금융 지식이라는 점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지식을 외면했을 때 겪을 수 있는 예상치 못한 손실과 알고 대비했을 때 얻을 수 있는 마음의 평온함과 자산의 안정성은 너무나도 극명하게 대비될 수밖에 없죠. 마치 작은 구멍을 방치했다가 둑 전체가 무너지는 것과 작은 균열이라도 미리 보수하여 큰 재앙을 막는 것의 차이라고 할까요? 내 자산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전문가의 조언 이전에 바로 나 자신의 이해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작은 관심과 꾸준한 학습이 평생 일궈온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임을 확신하게 되는 순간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금융의 자유와 평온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외환 변동과 절세 이야기는 단순히 돈을 불리는 기술적인 측면을 넘어 급변하는 시대에 우리 시니어들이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립의 지혜와도 같습니다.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불안감을 줄이고 안정적인 노후를 설계하는 데 필수적인 지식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얻으신 깨달음을 바탕으로 작은 행동이라도 시작해 볼 용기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작은 지식이 큰 변화를 만들 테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